캠퍼스에서 웃으며 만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뽕쌤의 석수학입니다. 자, 오늘은요, 2024학년도 수능특강 미적분에서 첫 번째 단원 수열의 극한의 레벨 3 파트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에서는 다항함수 fx라고 했고요. 자, 요건 차수를 모르죠, 지금. 자, 그 상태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gx다. 보니까 여기 지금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윤곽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정도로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한번 들어가 보시게 되면 요 첫 번째 식이요. 자, 요거 그대로 들어가면 되죠. 그냥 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b. 자, 요렇게 될 거고요. 거기다가 gn분의 1은 n제곱분의 1 더하기 n분의 a 더하기 b 요렇게 처리가 돼주는 거죠. 그리고 아래에 fn이 있습니다. 요렇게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요 부분, 요 분자의 뒷부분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위아래에다가 n제곱을 곱하죠. 그러면 n제곱을 여기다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요 녀석은 bn제곱 더하기 an 더하기 1이 돼주는 거죠. 요 뒤쪽 파트가. 그쵸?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정리해서 써보면요. 이렇게 사라지게 되고, 자, 뒷부분이 bn제곱 더하기 an 더하기 1이 돼주는 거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요 녀석 어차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다항식의 영역이기 때문에 계수 비교하시는 거죠. 그래서 bn 4제곱으로 시작하는 녀석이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러면 fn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돼야지? 그렇죠. 여기 n제곱이 있기 때문에 bn제곱으로 시작하는 2차 함수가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fn은 bn제곱으로 시작하는, 참, 극한값이 2분의 1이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2bn제곱으로 시작하는 2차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fx의 윤곽을 이렇게 잡으실 수 있게 되네요. 그럼 fx는 2bx제곱 더하기 1차항과 상수는 몰라니까 뭐 cx 더하기 d 정도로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 계산을 가지고 마지막 이제 질문의 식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정리된 녀석들 갖다가 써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계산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는 fn제곱, 그죠? 그러면 2bn제곱이 될 것이고요. 2bn 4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cn제곱 더하기 d라고 될 거고요. 그 다음에 fn제곱분의 1은요. N제곱분의 2b 플러스, n제곱이 되니까 n 4제곱이 돼야 되죠. 자, n 4제곱분의 2b가 돼주고요. n제곱분의 c가 돼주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d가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gn의 p제곱이니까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에 이렇게 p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잡아주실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위아래에다가 n 4제곱을 곱할 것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n 4제곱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dn 4제곱 더하기 cn제곱 더하기 2b가 돼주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적용해서 이렇게 바꿨고요. 그러면 이 녀석의 식이 이제 우리는 수렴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분자는 2bdn 8제곱이 되죠. 2bdn 8제곱이 돼주는 거죠. 그러면 n 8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아이고, 요 녀석이 또 n제곱이었던 거죠, 요게. 자, 그래서 이렇게 n제곱 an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플러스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서 n의 2p제곱이 나와주죠. 거기다가 n 4제곱이 곱해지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n의 2p 플러스 4제곱이 되니까 요게 여기 있는 8과 같아야 되는 거죠. 아, 그러면 p 값은 우리가 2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수렴하는 결과는, 그렇죠? 요거는 계수가 지금 분모 쪽은 그러면 n8제곱으로 그냥 시작하는 구조가 되니까 여기는 1이죠. 그러면 1분의 2bd에서 수렴하는 결과는 2bd가 돼주는 거죠. 그래서 bd가 4라는 이런 조건을 또 얻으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되니까 이제 최종적인 계산은요. P가 좀 전에 2라고 구했고요. F0은 F에다가 0 집어넣게 되면 D죠. 그 다음에 G0은 G에다가 0 집어넣게 되면 B죠. 아, 여기 BD가 이렇게 쓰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BD의 값은 4. 그래서 2 더하기 4니까 정답은 1번에 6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자, 그래서 자연수 n에 대하여 중심이 O인 원 반지름의 길이가 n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점 O를 지나고 반지름의 길이가 3n-1인 원을 C2라 하자. 자, C1, C2가 만나는 점의 길이를 F1. 아, 요거 이제 우리가 공통수학에서 공통현의 길이죠. 요 길이. 자, 요 길이를 찾아라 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걸 FN으로 표현을 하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일단 요 계산을 하기 위해서 그림을 좀 확대해 놓고 봅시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뭐 고1 때 배울 때는 공통현의 길이는 이제 이쪽 원의 방정식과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그 한쪽 원에서 원의 방정식을 빼는 구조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이제 뭐 중심좌표나 이런 게 설정이 안 돼 있는 상태니까요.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시고요. 그러면 요 녀석과 요 녀석은 둘이 수직관계다라는 거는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이게 여기를 O 다시라고 합시다. 그러면 O, O 다시와 O, 그 다음에 여기를 A라고 하면 OA의 길이가 같죠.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쪽 커다란 원 쪽에서 둘 다 반지름이니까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우리는 항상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밑변에 수선의 발을 쏘는 작업을 해주게 되죠. 요렇게요. 그렇죠. 수직으로 만들어주는 이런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요. 그리고 여기는 수선의 발이니까 요 점의 좌표는 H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O, O-A라는 삼각형 O, O-A라는 녀석의 넓이를 2분의 1 곱하기 OA의 길이 곱하기 여기는 수선의 발인데 HI라고 해볼까요? 요쪽 요 수선의 발 여기는요. 그쵸? 그러면 O-I라고 쓸 수 있겠죠. O-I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또 이 넓이를 2분의 1 곱하기 AH의 길이, 그죠? 곱하기 O, O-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AH를 이용해서 문제에서 FN이라는 길이는 여기를 B라고 하면 AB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녀석은 그렇죠. 2분의 1 FN이 돼주는 거죠. 그렇죠. AB의 절반이 되니까요. 그렇죠. 아, 그래서 요렇게. 그러면 여기서 FN의 근거를 찾으실 수 있겠네요. 그럼 2분의 1, 2분의 1 사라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FN이라는 것은 결국은 OA 곱하기 O-I 그것을 O, O-로 나눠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2가 가서 곱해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FN을 이렇게 우리는 만들어낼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일단 OA는 문제에서 N이라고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분자에서 일단 2n이라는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OA의 길이는 2죠. 그 다음에 O-I의 길이는 O-I의 길이를 우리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서 만들어낼 수 있겠죠. O-I의 길이, 그리고 O, O-의 길이도 같은 방식으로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참 O, O-는 우리가 여기서 아까 요 O, O-A랑 똑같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거는 3n 빼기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O-I만 찾으시면 되겠네요. O-I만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자, 여기서 요 커다란 삼각형에서 A 요 직각삼각형이죠. 요렇게 떼어다 놓고 여기가 이제 직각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A OA의 길이가 n이니까 IA의 길이는 여기는 그렇죠. 2분의 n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3n 빼기 1입니다. 그러면 O-I의 길이라는 것은 자, 루트 3n 빼기 1을 제곱한 데서 그러니까 9n제곱 마이너스 6n 플러스 1에서 빼기 4분의 n제곱, 2분의 n제곱을 제곱하는 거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사실 뭐 우리는 최고차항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루트 9에서 4분의 1을 빼게 되면 4분의 35가 되는 거죠. 그래서 4분의 35 n제곱꼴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 곱하기 루트 자 4분의 35 n제곱꼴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 모양을 가지고 이제 밑에 계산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 fn의 형태에다가 요 밑에 있는 이제 최종적인 질문에서요. 루트 요 녀석까지 결합이 돼주니까요. 그래서 루트 an의 b제곱, 그쵸? 플러스 1 요거에다가 위에 fn의 모양이 가서 결합이 돼주는 거죠. 그러면 fn이 와서 곱해지니까 이렇게 아래에 3n 빼기 1이 이렇게 들어가 주고요. 그 다음에 2n에다가 곱하기 루트 4분의 35 n 제곱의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 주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제 b를 이용한 차수와 그 다음에 a, 루트 a 값을 계산하시는 모양을 이제 얘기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위아래 차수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극한에서요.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동점이죠. 그러니까 요 녀석이랑 요 녀석도 그죠? 동차수가 돼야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b는 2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네요. 그쵸? 루트 안에 제곱이니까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돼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차수가 같아졌으니까 계수 비율로 수렴하게 되죠. 그러면 아래쪽은 이렇게 3하고 루트 a가 결합이 된 3 루트 a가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서는 2에다가 여기 루트 4분의 35가 오게 되는데 루트 4는 2죠. 그럼 요 2랑 약분돼서 사라지니까 루트 35가 오게 되는 거죠. 요렇게. 그러면 3하고 3하고 약분돼서 사라지고 루트 7, 그 다음에 여기 루트 7로 약분하면 루트 5가 돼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쪽이 다 약분돼서 1이 됐으니까 분모 분자가 같아야 되겠네요. 그래서 A는 5가 돼주는 거죠. 그래서 B는 2가 되고요. 그럼 정답은 2번에 7이다 라고 찾으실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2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3번입니다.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fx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 x의 범위에 따라서 함수의 종류를 좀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는 무한대 무한대로 가게 되니까 극한값의 계산이요. 자, 계수 비율이 되는 거죠. 그럼 4 마이너스 x분의 1이 돼주고요. 아, 요것 좀 계산이 기니까 빼서 좀 해야 되겠네요. 4 마이너스 x분의 1, 그 다음에 1 더하기 x분의 2가 돼주는 거죠. 그럼 번분수 처리해주면 4x 빼기 1, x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 요거는 X 더하기 2분의 4x 빼기 1이니까 분수함수 그래프 그리실 생각을 좀 하셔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 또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절대값 처리한 범위보다는 요렇게 찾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죠. 자, 요렇게 그래서 되고요. 그 다음에 x값이 1이 되면은 6분의 3이 되니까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x값이 1일 때는 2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1과 마이너스 1 사이의 범위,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 이건 이렇게 처리하면 되죠. 그럼 요게 다 1이 돼주니까 그래서 절대값 x가 1보다, 아 참, 1이 되는 게 아니고 0이 되는 거죠. 그럼 0 더하기 0 더하기 3분의 0 빼기 0이 되니까 이건 그냥 0이 되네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돼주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자, x가 빼기 1이면 요 녀석은 1이 되고요. 요 녀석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럼 4 빼기 2에서 분모는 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은 4가 되고요. 요게 1이니까. 그 다음에 요 녀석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2분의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렇게 2분의 5다. 자, 요 계산이 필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 자, 그러면 조 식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이제 fx의 그래프를 좀 찾아보시게 되면요. 자, 요렇게. 자, 그래서 일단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기본 세팅을 좀 해놨는데요. 이 점근선과 분수함수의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 y의 점근선은 4, 이런 것들을 좀 미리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요 분수함수를 그리고 1보다 큰 데서도 분수함수를 그리죠. 그럼 일단 1을 집어넣어 보시면 요게 3분의 3이 되니까 1이에요. 1일 때는 1과 만나는 교점. 그래서 요쯤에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분수함수가 그려지게 되고요. 요 라인은 1입니다. 여기의 값이 1이죠. 자, 그 다음에 딱 1일 때는 2분의 1에 가서 점을 찍으라 그랬으니까 2분의 1은 요 중간 지점, 여기에 점이 가서 이렇게 찍히게 되는 거죠. 1 라인에서요. 자, 그 다음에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서는 그냥 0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 그래프를 좀 그리시는데 여기는 또 요렇게 돼주는 거죠. 요렇게 0. 요렇게 그려지고 여기 점이 찍히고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구조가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1일 때는 2분의 5라 그랬죠. 그러니까 2분의 5니까 마이너스 1에서는 2분의 5, 적당히 요 위쪽 점에서 좀 이렇게 찍히겠죠. 여기의 위치는 2분의 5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마이너스 1부터 분수함수가 그려지는데 빼기 1을 집어넣으면은 1분의 빼기 1 집어넣으면 5니까 마이너스 5가 돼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5에서 이렇게 만난 다음에 여기서 요 분수함수가 원래 이렇게 이어졌던 거죠. 이렇게 이제 그려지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네요. 자, 그럼 이걸 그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여기 y는 tx 플러스 2t 플러스 2라는 직선의 그래프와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양의 실수 t라 그랬죠. 자, 이렇게 되니까 자, 우리는 이제 요 녀석에서 미정계수 하나가 들어있는 꼴이니까 일단 우리는 요런 식을 또 얘기할 수 있죠. T의 x 플러스 2, t에 대한 항등식으로 표현하시게 되면 플러스 2 빼기 y는 0이 되니까 x값 마이너스 2와 y값 2를 반드시 지나는 직선인 거죠. 이거는 x값 마이너스 2와 y값 2니까 여기 2, 마이너스 2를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죠. 그러니까 요쯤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네요. 이렇게요. 그렇죠. 그러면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조건의 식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일단 첫 번째는 그렇죠. 요 점을 지나가면 되는 거죠. 여기 요 점. 그렇죠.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2분의 5죠. 요렇게 지나갈 때. 그러면 한 번 만나고 이쪽 곡선이나 이런 것들이랑 전혀 안 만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럼 요때 기울기라는 것은 x의 증가량은 1이고요. Y의 증가량은 2분의 1이죠. 그래서 결국은 기울기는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래서 t값 2분의 1 하나가 답이 되겠고요. 요 2분의 1이라는 녀석, 요게 하나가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산은요. 요 녀석이 요렇게 가면서 요 분수함수와 접할 때 그때 한번 만나게 되는 거죠. 기울기 양수에서는 이제 더 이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케이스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 녀석이 무리함수와 접하는 경우가 되죠. 그래서 둘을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 정리하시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거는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 녀석과 요 무리함수와 요 1차 함수 직선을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2분의 4x 빼기 1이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이 tx 더하기 2t 더하기 2와 연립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을 전개해서 정리하시게 되면 tx 제곱이 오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4 2tx 4x니까 2로 묶어주시게 되면 2t 빼기 1의 x가 될 것 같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4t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우리가 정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는 0 하는 이제 t가 미정계수로 들어가 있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죠. 그럼 요 녀석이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요 녀석의 판별식을 0이라고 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판별식 역시 짝수 판별식이죠. 그래서 2t-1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곱하기 4t 플러스 5는 0이다 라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4t제곱, 여기 4t제곱이 사라지네요. 그럼 단순한 1차 방정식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5t니까 마이너스 9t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1은 0이 되니까 t값은 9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두 번째 t값은 9분의 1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요 둘을 더하니까 18분의 9에다가 18분의 2가 더해지니까 18분의 11이 되겠죠. 그래서 18분의 11이 되고요. 그럼 18분의 11을 분모분자 더하니까 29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3번의 정답은 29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결이 됐고요. 자, 마지막 대표 기출문제 풀어보시게 되면요. 자, n이 무한히 가는 구조에서 6이다 라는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된 표현이 있죠. 자, 그럼 우리는 an의 극한값을, 그렇죠? 요거는 무한대로 가는 영역의 녀석이니까 여기를, 자, 그렇죠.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해주게 되고요. 그러면 12가 되고요. 2를 빼주게 되니까 limit n이 무한히 갈 때 an의 극한값은 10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an은 상수값으로 가는 녀석이죠. 그럼 이렇게 되니까 이게 그러면 n이 무한히 가는 구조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돼주는 거죠. 이게 계산이. 그래서 위아래를 n으로 나눠주게 되면 n분의 an이 되고요. 플러스 2가 되고요. 분자는 an이 되고요. 플러스 n분의 1이 돼주는 거죠. 그럼 요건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0이 돼서 없어지고 요것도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0이 돼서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2분의 요거 10만 남아서 정답은 5번에 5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문제 전체를 다 풀어봤고 레벨 3 문제와 대표 기출 문제 전체를 다 풀어봤고요. 수고하셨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